식사하셨습니까? 반찬입니다. 오늘은 유목민 augmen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이 지남에 따라 추가되거나 변경되는 사항이 분명 존재를 할 테니 추후에 많은 변동이 발생하면 고정 댓글이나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 시즈에는 Angelic Key라고 하는 갑옷에 사용하여 스킬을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를 합니다. 각 직업들은 3가지에서 5가지 정도 스킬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 항목은 ESC 상단 책 모양 우측 augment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Angelic Key 사용 방법은 우측 상단에 클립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Augment 확인은 스킬별로 1렙, 3렙, 5렙, 7렙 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Sand Tremors입니다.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광역 피해 범위가 증가됩니다. 레벨별로 범위 차이가 존재를 하기에 1렙부터 전부 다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붙이기 전이고요. 이 정도 범위인 것이 조금 더 멀어지도록 할게요. 다음 1레벨입니다. 다음 3레벨이고요. 다음 5레벨입니다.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범위가 많이 늘어나는 게 체감이 되시죠? 1레벨과 7레벨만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이고요. 범위가 늘어나는 게 체감이 되시죠? 다음은 Phantom Blade입니다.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업당 데미지와 공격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레벨별 증가가 존재하기에 1레벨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무것도 붙이지 않은 Phantom Blade입니다. 다음 1레벨 Phantom Blade고요. 다음은 3레벨, 다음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1레벨, 7레벨 비교하실 수 있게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이고요. 다음 7레벨입니다. 속도 차이는 확연히 느껴지시죠? 다음 마지막으로 Flying Scimitar입니다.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당 데미지를 증가하며 Scimitar가 작게 분열됩니다. 레벨별로 다른 점이 존재하기에 1렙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gment를 붙이기 전 Flying Scimitar입니다. 1레벨이고요. 다음 3레벨입니다. 다음 5레벨이고요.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확실히 비교되시게끔 1레벨과 7레벨 착용샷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이고요. 여기까지 유목민 augment 관련 설명 영상이었습니다. 시즌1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시즌이 진행될수록 분명 바뀌는 점이나 업데이트되는 점이 존재를 할 것이고 부가 설명이 필요하면 고정 댓글로 안내드리고 바뀌는 점이 크다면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 서버 종료 전까지는 평일 오후 9시에서 12시 방송하오니 편히 오셔서 질문하시고 답답하시지 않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반찬이었습니다.